뭐 사사건건 지적하고 욕하고 무리한 요구하고 맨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인이 저 사람이 왜 그렇게 하는지를 한번 했대요. 그러니까 그 상사도 어? 얘 뭐지? 갑자기 왜 이러지? 싶었는지 서서히 꼬리를 내리더래요. 그분들로부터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되고요. 또 그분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 달라지고 완전 다른 행동을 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할 맛을 만들어내는 회사 밖의 사수 Flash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인스타에 회사 고민 상담 부분을 올렸던 적이 있는데 그때 꽤 많은 분들이 보내주셨던 고민, 그리고 그 이후에도 저한테 고민 상담 DM을 보내주셨던 분들이 많이 언급하셨던 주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나를 만만하게 대하는 회사 사람들 대처 방법입니다. 제가 20대 초중반 그때 일을 시작했는데요. 그때 저연차 때 저를 어리게 보고 좀 만만하게 보고 대하셨던 남자 상사분들이 있습니다. 다른 팀 분들이었는데요. 그분들이 다른 사람한테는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 것 같은데 저같이 어리고 저연차인 사원에게는 유독 좀 까칠했던 분들이었어요. 뭐 물어보러 가거나 협업할 게 있다거나 그럴 때 찾아뵈잖아요. 그러면 툭툭 말을 내뱉는 건 당연하고 짜증 섞인 표정, 한숨, 답변 막 요런 거 있잖아요. 잘못한 거 없는데 잘못한 사람이 되는 듯한 그런 경험을 꽤 여러 번 겪어봤습니다. 그런 분들이랑 일할 때 진짜 스트레스 받잖아요. 근데 제가 어느 순간부터 그분들로부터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되고요. 또 그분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 달라지고 완전 다른 행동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었는지 방법 3가지 지금 바로 말씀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입니다. 감정 분리입니다. 제가 이거는 다른 멋진 상사분 그리고 사회생활을 잘하는 한 선배를 보고 깨달은 방법이에요. 일단 그분들보다 더 높은 직급의 상사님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그분들은 너무 나이스하게 행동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 멋진 상사분들을 뵙고 나니까 오히려 이렇게 행동하시는 상사분들이 너무 안타까워 보이더라고요. 왜냐? 그렇게 행동하면 저희가 사실 속으로 계속 욕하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멋진 상사분이 있으면 또 비교하게 되고요. 그분들은 이성적으로 행동해야 되는 회사라는 공간에서 너무 이성적이지 못했고 그렇게 순식간에 배울 점이 없는 그런 상사이자 어른이 되어버린 거죠. 결론은 자기 얼굴에 자기가 먹칠하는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제가 어느 순간 깨달아 버립니다. 그리고 제가 또 다른 한 선배를 보고 이 짜증이란 감정에서 정말 많이 멀어지게 되는데요. 자, 이 선배는 그분들이랑 소통하는 업무를 저보다 더 많이 하셨던 분이에요. 근데 그분도 저처럼 어리고 저연차여서 비슷한 그런 대우를 받았거든요. 근데 그 선배는 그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안 받더라고요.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니까 그분들이 먼저 이 선배를 좋아하고 찾고 하더라고요.
제가 가만 보니까 선배는 그분들이 어떻게 나와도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자기 페이스대로 친절하게 그들을 대하더라고요. 보통 그분들이 짜증내고 뭐라고 하면 다들 좀 기죽고 목소리 기어들어가고 약간 요렇게 되는데 그 선배는 안 그랬어요. 그냥 계속 똑같은 비슷한 텐션으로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가 뭘 물어봤어요. 근데 거기서 그거 모르냐? 왜 또 물어보냐? 이러면서 짜증을 내고 막 그랬단 말이죠. 근데 그 선배는 아, 지난번에 알려주셨는데 이게 워낙 중요한 사항이다 보니까 한 번 더 확인받고 싶어서 왔습니다. 혹시라도 이슈 생기면 차장님께서 또 신경 써주셔야 되니까 제가 그런 거 좀 방지하고 싶어서 한 번 더 찾아뵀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되게 유연하게, 감정 변화 없이 잘 대응하더라고요. 근데 그리고 자리에 돌아와서 아씨 이렇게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그냥 끝. 그 이후로 다신 생각도 이거에 대한 얘기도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즉 그들이 뭐라고 해도 그들 때문에 생긴 부정적인 감정을 절대 그들 앞에서 드러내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냥 혼자 있을 때 아씨 한번 딱 하고 털어내기. 그리고 다시 생각 안 하기. 즉 감정을 빠르게 분리시키는 거, 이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선배는 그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시간을 아씨 라고 하는 1초만 주고 끝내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들 앞에서 감정에 동요하는 모습도 안 보여주고요. 그분들은 이 선배가 정말 다르게 보였겠죠. 이렇게 대해도 아무 타격이 없네 라면서 오히려 풀이 좀 꺾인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팁을 말씀드릴게요. 일잘러 되기입니다. 이거는 제가 시간이 지나고 깨달은 방법이에요. 제가 승진하고 캐파도 커지고 저를 필요로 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또 저는 임원분들이랑 일하면서 또 대우도 좀 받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분들의 태세가 싹 바뀌더라고요. 진짜 엄청 친절해지셨어요. 그때 와, 나 옛날에 스트레스 받았던 거 그때 그 감정이 너무 아까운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때 이들에게 쓴 감정이 아깝다, 이렇게 변해버리는 사람들이었는데 라는 생각과 함께 역시 감정 분리가 정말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회사에서 함부로 감정 다치지 말자, 함부로 감정 쓰지 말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역시 나를 지키는 건 자기개발, 자기관리, 역량 향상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요. 일을 잘하면 나를 필요로 하고 인정하는 사람이 많아져요. 그러면 그만큼 대우를 받습니다. 그러면 대우받는 사람 앞에서는요, 감정적인 사람들도 자기 감정을 잘 컨트롤하는, 싫어도 싫은 티를 안 내는 그런 것을 보고 경험하게 돼요.
그러니까 연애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나한테 잘 안 해주는 상대가 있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 더 잘해주고 더 그 사람이랑 붙어있고 하는 것보다 그냥 내 할 일하고 내가 단단해지면 알아서 그 사람이 더 나를 신경 쓰게 되는 경우가 좀 더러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내가 할 일은 그에게서 느끼는 부정적인 감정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아씨 한 번 하고 1초 만에 감정을 딱 분리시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나한테 집중해서 일 잘러 되기, 내 능력 키우기, 내 캐파 늘리기를 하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이거는 저의 가까운 지인 그리고 친구들을 보면서 깨달은 건데요. 회고 그리고 변화입니다. 저의 가까운 지인이 예전에 진짜 나쁜 상사랑 일을 했어요. 쌍욕은 기본이고요. 말도 안 되는 요구도 엄청 많이 했고 옆에서 보면 진짜 제가 머리채 잡고 싸우고 싶은 그런 정도였어요. 이 지인은 순둥한 얼굴, 또 조금 작은 목소리, 묵묵한 스타일, 그리고 신입이었는데요. 그 상사는 그냥 정말 나쁜 마인드, 강약약강의 지존이었습니다. 사사건건 지적하고 욕하고 무리한 요구하고 맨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인이 저 사람이 왜 그렇게 하는지를 분석을 한번 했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성격이 나빠서인 건 너무 당연하고요. 근데 나한테는 그러고 누구한테는 안 그러고 이런 걸 보면 나한테는 왜 그러는지가 궁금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분석을 한 거죠. 나를. 즉 나를 한번, 자신을 한번 돌아본 거예요. 그랬더니 아, 내가 뭐라고 해도 좀 그냥 웃어주고 주눅 들고 말없이 하고 하니까 그래도 되는 줄 알고 만만하게 생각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아, 이제 내가 일도 좀 적응했겠다. 더 이상 참을 수는 없다. 내가 성격 죽이고만 있을 수는 없다 싶어서 변화를 줍니다. 욕한다. 그럼 안 웃고 무표정으로 쳐다봤대요. 무리한 요구할 때는요, 맞받아쳤대요. 그리고 목소리 크고 단호하게 냈대요. 심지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할 때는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무시해버렸대요. 대신 일은 정말 언제나처럼 열심히 꼼꼼하게 책임감 있게 했다고 했고요. 그러니까 그 상사도 어? 얘 뭐지? 갑자기 왜 이러지? 싶었는지 서서히 꼬리를 내리더래요. 진짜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지인은 그 회사 지금 퇴사했거든요. 근데 명절에 먼저 그 상사가 제 지인한테 전화를 했대요. 잘 지내냐, 결혼 언제 하냐, 결혼하면 꼭 불러라, 그리고 너만한 애가 없더라 하면서 자기 이제 새로운 회사 가는데 같이 일할 생각 있으면 연락해라 라고 했대요. 진짜 어이없지 않아요? 강약약강의 지존이었잖아요, 이분이. 그니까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새로운 회사에서 대우받으면서 일하고 똑 부러지게 말하고 하는 이 지인이 이제 강자로 보였던 거겠죠. 그래서 이 지인이 만만하게 보는 회사 사람들이라는 오늘의 이 주제를 보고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를 한번 돌아보고 나한테서도 어떤 원인이 있는지 돌아보면 좋다.
그들에게 먹잇감을 안 주기 위해서 대신 내가 문제다, 내가 원인이다 라는 식의 자기 비하로는 빠지면 안 된다. 일단 뭐라고 해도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행동을 하는 그 사람 자체가 문제다. 내가 나를 한번 돌아보자, 나한테 변화를 줘보자라고 한 건 그냥 통제할 수 있는 해결책, 즉 내가 할 수 있는 걸 찾기 위해서 나를 돌아본 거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책하는 길로는 빠지지 마세요. 자, 이렇게 만만하게 보는 회사 사람을 대하는 3가지 방법 전부 공개했습니다. 저는요, 오늘은 꼭 이것만은 여러분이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나를 만만하게 대하는, 속된 말로 일진놀이하거나 강약약강으로 살거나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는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 때문에 감정 쓰고 마음 다치는 거는 정말 너무 비효율적이다. 정말 너무 쓸모없는 것이다 라는 거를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은 우리 마음 쓰지 마요. 어렵긴 한데 진짜 하다 보면 정말 1도 신경 안 쓰게 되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죠? 짜증내던 그 사람들 제가 승진하고 나니까 그렇게 친절한 사람이 아닐 수 없었다고요. 여러분, 사필귀정. 결국 그 사람들 다 돌려받습니다. 아까운 우리 에너지, 시간, 체력, 마음 그런 데 쓰지 말고 일 잘 하는데 써보도록 해요. 제가 그날까지 계속해서 여러분의 방패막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기서 안녕!